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KH바텍에 대해 좀 말씀드리겠는데요. 그거 말하기 전에 작년 2023년에 이 프리미엄 스마트폰 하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요즘은 이 폴더블폰입니다. 물론 이 애플에서 나오는 대형, 그러니까 6인치 이상 되는 대형, 뭐 8인치까지 나온다고 하는데요. 이런 그 대화면의 이 아이폰 같은 경우도 울트라라고 그러는데 그 프리미엄 폰에 들어갔죠. 그런 프리미엄 폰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전체 시장 점유율이 75%를 차지하는 게 애플이었던 반면에 2023년에는 애플의 시장 점유율이 72%까지 줄었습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가 16% 가졌던 시장 점유율을 17%로 1% 정도 늘렸죠. 하지만 이 프리미엄 시장 속에서 빠르게 시장 점유율을 늘려가는 건 중국의 화웨이와 샤오미였습니다. 이 샤오미 같은 경우 1%에서 2% 늘었는데 이게 그 말 그대로 100% 성장한 겁니다. 비율로 따지면. 그만큼 이 프리미엄 시장에서 중국 스마트폰의 약진이 돋보이고 있는 상황이고, 애플과 이 삼성전자는 그냥 고만고만한 그런 변화를 보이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프리미엄 시장에서는 중국 업체의 약진이 두려울 정도입니다. 그런 면에서 삼성전자나 애플도 이 시장을 수성하기 위해서 고민을 많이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애플은 아이폰의 폴더블을 먼저 적용하기보다는 그 비교 우위를 보이고 있는 태블릿 PC와 노트북에 먼저 이 폴더블 기술을 적용하기로 발표를 했습니다. 이거는 이 삼성전자가 이 프리미엄 스마트폰 시장에서 폴더블폰에 대해서 우위를 갖고 있는 그런 면에서 이 폴더블폰 시장을 그 대중화하는 데 도움을 주지 않겠다는 전략이기도 하죠. 애플은 자신들이 비교 우위에 있는 시장부터 먼저 이 폴더블폰 기술을 적용하겠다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삼성이 갖고 있던 처음에 계획, 즉 폴더블폰 시장을 먼저 자신들이 열고 선점을 한 다음에 이 폴더블폰 시장을 대중화시키면서 애플을 끌어들여 이 프리미엄 시장을 키우겠다는 전략이 어그러지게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는 앉아서 중국 애들한테, 중국 이 스마트폰 업체들한테 이 프리미엄 이 폴더블폰 시장을 조금씩 잠식당하면서 결국은 이 시장마저 또 주도권을 중국 애들한테 넘겨줄 가능성이 큽니다. 그렇게 되면 이 삼성전자 스마트폰 부품업체들은 진짜 큰일이죠. 특히 삼성전자에만 부품을 납품한 업체들은 진짜 큰일 나는 겁니다. 자, 작년에 그 나왔던 갤럭시 Z 폴더나 플립 같은 경우 시장에서 예상한 것만큼 판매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도 올해, 그러니까 2023년 이 폴더블폰 전체 그 매출 수량이 한 1300만 대를 못 넘을 거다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어서 이 삼성전자의 폴더블폰 이 대중화 전략은 완전히 좀 어그러지게 된 거죠. 여기다가 또 이 KH바텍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에 거의 독점적으로 힌지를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납품처인 삼성전자가 시장을 키우는데 어느 정도 한계에 부딪히면서 이 KH바텍의 성장에도 먹구름이 끼고 있습니다. 지금 이 폴더블폰 힌지는 이 KH바텍이 거의 독점적으로 삼성전자에 납품을 했고, 지금까지 시장이 만들어지고 나서 여기에서 삼성전자가 대중화를 추진하기 위해서 가격도 낮추고 별짓을 다 해왔지만 시장 규모가 그렇게 빠르게 성장해주지 못했어요. 그러다 보니 KH바텍도 이 힌지를 생산해서 삼성전자 납품하는데 한계를 보이고 있는 거죠. 그 외에 이 KH바텍은 뭐 마그네틱 관련된 이런 파트 부품들, 스마트폰 부품이죠. 뭐 이런 부품들을 만들어서 납품하고 있는데, 뭐 알루미늄 다이캐스팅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품들을 만들어 납품하는데 별 문제는 없고, 특히나 KH바텍이 전기차 배터리용 경판 개발을 착수해서 전기차 부품업체로도 지금 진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삼성전자에 대한 의존도, 매출 의존도를 낮추면서 사업 다각화를 하려는 시도의 한 가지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지난해 3분기까지 지금 공시되어 있는 자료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 KH바텍의 전체 매출액의 거의 한 72%, 이게 이제 조립 모듈이라는 건데 이게 바로 힌지 부품입니다. 힌지가 전체 매출액의 약 72% 정도를 차지하는 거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그 작년 연결 포괄 손익계산서 3분기까지의 실적을 놓고 봤을 때 매출 외형도 한 3천억대까지 성장을 하는데 성공을 했고, 영업이익도 한 300억대 꾸준히 유지되고 있고, 당기순이익도 한 360억대를 나왔지만 전반적으로 이 삼성전자의 폴더블폰 부품인 힌지에 의존하는 성장은 이제 한계에 부딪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그리고 작년 그 3분기 기준으로 최대주주 지분이 25.27%이기 때문에 이 회사는 아마도 주주들에 대한 지금 주가가 많이 흘러내렸기 때문에 주주에 대한 그 수익 환원 차원에서 자사주 취득과 소각을 할 수도 있는 회사죠. 왜냐면 이 순이익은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그걸 어느 정도 주주에게 환원해주기 위한 조치를 할 가능성이 큽니다. 그래서 지금 KH바텍 같은 경우는 지난해 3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, 3분기 지금 공개되어 있는 실적을 갖고 봤을 때 적정 주가는 한 2만원 정도로 평가되고, 지난해 하반기부터 주가가 급락하는 이유는 삼성전자의 신제품인 폴더블폰이 그 폴드 Z5나 그러니까 Z 플립5가 시장에서 그렇게 그 히트를 치지 못했다는 점이죠. 그러다 보니 삼성전자의 폴더블폰 대중화가 전략이 완전히 어그러진 측면도 있고, 특히나 애플이 이 아이폰의 폴더블폰 기술을 적용하는 걸 그 노트북과 그 태블릿 PC 다음으로 이 뒤로 돌려버리면서 삼성전자가 뒤통수를 제대로 맞았고, 그 삼성전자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높은 KH바텍이 먼저 충격을 받은 이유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주가가 폭락한 상태지만 지금 애플이 그 아이폰 이외에 그 태블릿 PC와 또 그러니까 아이패드죠. 아이패드와 또 노트북 여기에 태블릿 기술을 먼저 적용한다고 했을 때 이 KH바텍이 이 애플에다가 힌지를 납품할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이 애플이 만들어낸 이런 태블릿 PC와 그 노트북의 이 폴더블폰 이 기기들은 또 새로운 시장을 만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국 업체들도 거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할 가능성이 크고, 결국은 삼성전자도 태블릿 PC와 노트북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 시장에서 애플의 가는 길을 따라갈 가능성이 큽니다. 그런 면에선 그 삼성전자가 여전히 copycat이기 때문에 그렇죠. 그렇게 되면 KH바텍으로서는 시장이 더 넓어지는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삼성전자도 태블릿 PC와 노트북에 이 폴더블폰 기술을 적용할 가능성이 있고, 그렇게 되면 이 갤럭시에 납품하던 것 같이 이 KH바텍이 가장 먼저 삼성전자에 납품할 가능성이 크고, 그렇게 되면 이 삼성전자도 globally 이 태블릿 PC와 이 노트북 판매량이 꽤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KH바텍으로서는 뭐 그만큼의 큰 시장이 또 생긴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KH바텍은 또 새로운 기술을, 그러니까 새로운 기회를 갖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KH바텍에 대해서 새롭게 재평가를 받아야 될 시기가 도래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런 면에서 이제 관심을 좀 가져야겠죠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